남들은 전부 다 1페이지 상위 노출돼서 광고비도 안 쓰고 검색 트래픽 받아먹는 것 같은데 왜 내 제품만 상위 노출이 안 되고 맨날 뒷페이지에 있을까요? 요즘은 예전처럼 빈 키워드 찾아서 들어가고 순진하게 네이버 공식 가이드만 따라하면 1페이지 상위 노출 절대 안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이버 쇼핑 상위 노출에 대해서 진짜 쉽고 간단하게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쇼핑 검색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네이버에서 알려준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이 세 가지가 있는 표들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2, 3년 전까지만 해도 이것만 지키면 1페이지에는 들어왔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은 경쟁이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런 기초적인 것들을 지키고 추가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점수들을 받는 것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즉 여기서 기본적인 점수라는 것은 기본적인 상품명, 속성, 제조사와 같이 상품 등록 시에 할 수 있는 것들이고, 추가 점수 같은 경우에는 클릭수, 판매량, 리뷰수, 최신성 이렇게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떤 작업을 통해서 이끌어낼 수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더 쉽게 설명을 한다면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 제품이 검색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해당 키워드에 노출이 되는가, 그리고 두 번째로 내 추가적인 작업량이 부족한 것인가, 이 두 가지의 관점으로 체크를 해보시면은 상위 노출하는데 크게 어렵지가 않게 1페이지에 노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내 제품을 검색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키워드에 노출이 되는가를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구매를 하던 트래픽을 넣던 광고를 하던 무조건 이건 기본적으로 지켜주시고 운영을 시작을 해야 합니다. 내가 핸드크림을 판다고 해보면 내 핸드크림 제품이 5페이지던 6페이지던 7페이지던 노출이 되는 것을 무조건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처음 올리는 제품의 경우에는 최신성 점수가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등록을 했으면 아마 5페이지 전후에 뜰 확률이 높고, 경쟁이 심한 경우에는 더 뒤에 뜰 수도 있는데 구매 건수 한 3, 4건만 찍혀도 아마 5페이지 정도에는 무조건 올라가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보통 키워드에 잡히는 기준은 내가 등록한 카테고리와 검색해서 나오는 카테고리가 동일해야 하고, 키워드가 앞쪽에 위치할수록 일반적으로 노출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간혹 키워드가 띄어쓰기로 분류가 되어서 키워드에 노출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경우는 어느 정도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핸드크림과 핸드 띄고 크림과는 다른 키워드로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둘 다 넣어주시거나 한 개를 선택해서 입력을 해주셔야지 정상적으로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주의해야 되는 것은 키워드가 아닌 태그나 속성으로 노출되는 키워드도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제목에 향 좋은 핸드크림이라고 하면은 제목에 향 좋은이라는 키워드가 없는데도 2, 3등에 상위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태그나 속성에서 키워드로 잡혀서 노출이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키워드는 오히려 제목에서 빼주는 게 제목이 더 깔끔해지니 클릭률이 높아지고 더 좋겠죠.
즉 상품명 자체를 노출시키고 싶은 키워드에 맞추고 카테고리까지 정상적으로 맞추고 난 뒤에 노출이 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네이버 쇼핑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한 1차 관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속성이나 태그 같은 세세한 부분들을 다 채워주시는 것도 미묘하게 상위 노출의 차이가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추가적인 작업을 해서 진짜 전쟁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은 사실 모든 판매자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추가 점수라기보다는 마이너스만 안 당하게 세팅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고, 실질적인 상위 노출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사실상 클릭수와 리뷰 그리고 판매량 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일 첫 단계로 해야 되는 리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는 두 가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절대적인 리뷰수 그리고 리뷰 전환율입니다. 절대적인 리뷰수가 적다면은 애초에 검증이 안 된 제품이라고 소비자가 생각을 하다 보니 전환율과 클릭률이 낮아지게 될 수밖에 없고, 리뷰 점수가 없다고 쳐도 다른 점수에서 무조건 깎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광고 효율도 나쁠 확률이 매우 높죠. 그래서 리뷰가 없다면 최초에는 한 20개에서 100개 정도는 체험단이던 가구매던 무조건 만들고 시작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절대적인 리뷰 수가 많다면 당연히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제일 리뷰 많은 상품을 사는 사람들도 꽤 다수가 존재를 합니다. 그렇다면 검색을 했을 때 점수를 계속해서 더 받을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내 제품이 너무 리뷰 수가 없는지, 압도적인 리뷰 수를 만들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해주시면 상위 노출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리뷰에서 두 번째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점은 바로 리뷰 전환율입니다. 평균적으로 100명이 구매를 했을 때 10명이 리뷰를 남긴다면 내 제품이 100명을 구매했는데 50명 리뷰를 남기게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순위도 올라가고 리뷰도 다른 판매량 대비해서 훨씬 많이 달릴 것이라서 나중에는 리뷰수로 압도적인 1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리뷰 포인트를 50원, 100원이 아니라 1000원, 3000원까지 올리는 업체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리뷰 이벤트를 해도 되고 포인트를 올려도 됩니다. 문자로 리뷰를 달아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다른 업체들 대비 더 높은 리뷰 전환율이 나올 수 있게 하는 것도 무조건 네이버 쇼핑 상위 노출에 추가적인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작업 두 번째는 바로 판매량입니다. 판매량을 얻는 방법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정상적인 광고와 abusing하는 가구매입니다. 광고를 하면 상위 노출이 될까요? 당연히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됩니다. 네이버 파워링크, 쇼핑 검색 광고 같은 기본 광고를 한다? 클릭 점수는 못 받아도 당연히 판매 점수랑 리뷰 점수를 가져갈 수가 있겠죠. 네이버 GFA 광고를 한다? 이것 또한 클릭 점수는 못 받아도 당연히 판매 점수랑 리뷰 점수를 가져갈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네이버 GFA 광고는 판매량과 리뷰량을 압도적인 1등으로 만드는데 사실 많이 사용이 되고, 네이버 GFA 광고를 보고 네이버 쇼핑에 검색을 해서 사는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내 브랜드를 클릭해 주기 때문에 클릭 점수도 추가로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상위 노출을 위해서 GFA에서 적자만 안 보고 최대한 많은 볼륨으로 광고를 운영하시는 광고주분들도 꽤나 있습니다. 요즘은 예전과 다르게 트래픽 가구매만 하는 경우에는 상위 노출이 매우 어려워졌기 때문에 광고를 통한 정상적인 실제 판매와 정상적인 트래픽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어렵다면 저희 영상 본문에 깔깔마케팅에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판매량을 올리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가구매입니다. 정상적인 판매량이 부족하다면 억지로 가구매로 판매 점수와 리뷰 점수를 올리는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정상적인 작업은 아니지만 솔직히 이커머스 하는 사람들 중에 대다수 업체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구매는 뭐 극초반에 20, 30개 정도는 사실 괜찮지만 지속적으로 대량을 하는 것은 추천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스토어 정지의 위험도 있을 뿐더러 나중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방문자, 구매자를 대상으로 네이버 GFA에서 retargeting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가구매가 많다면은 가구매 한 사람들이 타겟팅이 잡혀서 데이터의 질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구매를 하실지 정상적인 광고를 할지는 본인의 선택에 맡기겠지만, 그런 판매량을 어느 정도로 채워야 상위 노출이 되냐면 주변 상위 노출을 하고 싶은 사람들과 비슷한 정도로는 어느 정도 채워주셔야지만 실제로 나중에 점수 checking을 할 때 판매량이 부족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판매량이 분명히 더 높은데도 상위 노출이 안 되는 케이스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살펴봐야 하는 것이 바로 클릭수입니다. 기본적인 노출도 확인이 되고 판매량도 높고 리뷰도 남들보다 많이 쌓이고 있는데 상위 노출이 안 된다면 이제는 클릭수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릭수를 올리는 방법도 두 가지로 정공법인 광고와 abusing으로 분류되는 트래픽 작업이 있습니다. 판매량을 올릴 때 사용했던 쇼핑 검색 광고, 파워링크, 네이버 GFA의 광고비를 계속해서 올려서 클릭수까지 같이 올리는 것이 정상적인 상위 노출 방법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이렇게 정공법으로 광고만 돌린다면 클릭수를 abusing 작업에 따라갈 수가 없는 것이 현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나서 트래픽 작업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트래픽 작업이 뭐냐면 요즘은 리워드 방식이라고 해서 유저에게 30원을 주고 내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 내 제품을 클릭하고 체류를 한 20초 정도 한 뒤에 나가게 하는 방식이 가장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스마트스토어 운영하시는 분들은 톡톡이나 이메일에서 상위 노출 해준다고 영업이 정말 많이 오실 건데, 이게 전부 다 이런 방법으로 트래픽만 넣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건 예전에는 이 클릭 점수가 절대적으로 높으면 그냥 전부 다 1, 2, 3등 트래픽 작업한 것만 상위 노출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위에 전반적인 사안들이 받쳐주지가 않으면 이런 트래픽 작업을 해도 1페이지 상위권까지 올라오기가 쉽지 않고 스토어 정지라는 위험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위 노출을 할 때 트래픽 작업을 하고 싶으시다면 나머지 기본 노출도 되고 판매량도 충분히 나오고 전환율도 나오고 외부 광고까지 다 끌었었는데 더 이상 안 되는 경우에만 추가적으로 테스트를 해보시는 정도만 추천을 드립니다. 정리를 해보면 네이버 쇼핑 상위 노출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 정상적인 노출이 확인이 되고 추가 작업은 리뷰, 판매량, 클릭수 이 세 가지를 고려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위 노출에는 딱 두 가지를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정상적으로 네이버 SEO 맞춰서 올린다고 상위 노출이 안 되니까 외부 광고로 판매량을 올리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트래픽이나 가구에 100% 의존을 한다면 이제는 최상위에 올라가기가 힘들고 스토어 정지 등의 위험이 있다. 이 두 가지는 이번 영상에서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이버 쇼핑 상위 노출도 요즘에는 이런 잡스킬들이 좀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 최근 2, 3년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정상적으로 판매량 좋고 전환율 좋은 제품, 상품 위주로 대체적으로 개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플러스스토어가 생긴 것도 동일하고요. 이상한 톡톡 상위 노출 광고에 휘둘려서 사기당하시지 마시고 오늘 정리한 내용 참고하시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상위 노출할 때 부족한지 체크를 해보시고 어느 정도 네이버 상위 노출의 기준이 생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주 이커머스 관련 마케팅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